롤롤 롤롤. 본캐로 원딜을 할게. 원딜 원딜. 어제는 아 너무 롤이 안 되는 판이었는데 오늘은 과연 어떨지. 아 진짜 top 차이. 자 이거 사 대 오가 아니지. 사 대 육이지. 사 대 육. 갖다 던지는데 사 대 육이지. top 차이! 아 나 또 강등당하겠다. 세 판 연속 그냥 진짜 개똥 밟은 거야. 아 저런 top 데리고 못 이겨요 게임은. 절대. 나 지금 예민한 상태예요. 아 정글 오니까 뭔가 재밌다. 어? 오랜만에 하니까. 스펠이라도 빼게. 어? 뭐야! 아 투패 뭐야! 아니 투패가 삼 레벨에. 아니 아 이거 사일러스는 진짜 화날만하게 정글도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쟤 지금? 맞지? 아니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됐어. 캐틀 살리는 게 더 중요해. 내가 킬 따는 거보다. 그지? 정글은 진짜 감정적이면 안 돼요. 근데 감정대로 하면 게임 집니다. 나 최대한 정글할 때 이성적으로. 아 이 새끼들 씨발 top갱 안 간다 나. 그래도 bottom 잘 풀려서 다행이다 이거.
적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안 가나? 아 쌀 나갔어. 왜 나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틀은 왜 솔킬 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바보 똥꾸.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빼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아.
제압되었습니다.
말파 아깝다? 뭐가 아까워. 잡았는데. 설마 적팀 응원 중인 거 아니지? 사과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킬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아, 웃지마. 나 지금 화나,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져. 나이스. 아, 아. 뭔 미드 캐리야? 리신 캐리야, 그냥. 됐어. 나 우리 사일러스 줄 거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요네 잘했다, 근데. 그치? 잘했다. 이거 딱 카직스 조합이었거든? 근데 카직스가 캐리 못했지. 그러면 이긴 거지. 내가 캐리한 거지, 그럼. 내가 이렇게 리신으로 떡하니 있는데 네가 무슨 캐리를 해. 음. 좋은 사람, 너는 내게 첫사랑. 이거 에이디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오디세이 카직스 한번 써볼게요. 우리 팀엔 지금 에이디 딜이 좀 필요해. To anyone 말하면 좋음, 좋다 해주자. 나 사실 몰라, 좋은지. 이미 시작했는데 어쩔 거야, 안 좋으면. 근데 원딜 블라디야? 리시가 좀 짜다? 음! 카직스인데요.
퍼스트 블러드.
저쪽으로는 가면 안 돼. 어차피 칼부 쪽 와드였어가지고 밑으로 돌아야 돼요. 와드 있으니까. 아, 오늘 top이 진짜 마음에 안 든다, 근데 다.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leveling 하자. 아, 여기 핑하네. 아, 씨. 아, 뭐하냐 지금? 게임 똑같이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와드. 어, 가는 데마다 와드가 다 돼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Bottom 밀자. <laughs> 나 자꾸 이 이상하게 했어. 어? 아, 이건 못 봤다 진짜. Top에 쏜 거 아니었어 전혀? 야, 뒤에 니달리. 뒤에 니달리. 아, 자크 나이스! 자크 나이스! 자크 젤리 나이스! 아, 내가 방금 암살당했어 얘들아, 미안. 아, 씨발놈. 진짜 니달리, 이거 니달리 짓이야.
적이
와. 아, 진짜 하기 싫네. 레드 쪽이랑 다 시야가 계속 저렇게 먹으면은 정글 할 게 없어. 특히나 얘 카직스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카직스 아니면 잡을 수 있겠냐고. 아, 진짜 뭔 버스야. 팔삼육 하고 있는 버스도 있나. 뭐 니달리가 좀 잘하는 것도 있는데 니달리는 뭐 좆달리지 뭐. 어, 니달리 존나 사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
승중
자크가 진짜 잘해준다. 그리고 말파가 좀 못해. 점프 점프. 나이스. 자크가 진짜 잘해줘. 나도 이제 니달리 엠살 가능하거든.
도저히 막을 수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승급전 만들었다. 아까 버스 탔다면서. 나이스요. 탑 차이요. 아, 그부가 그랬구나. 근데 그부 별로 못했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큐.